저는 고민에 빠습니다왜이렇 인도는 다우까왜이인도다우시까요 무슨 사고 했어? 지금도 예쁘니? After wearing, when you use them, please share your picture on Instagram. Instagram, a n s t a g r a m They c u 얘300 300 300 300 3그0 3매0 3 0참300 300 300 300 300 3로0 3이아300 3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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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아3가0 300 300 300 300기0 0 응? How old are you? I'm to go t a l l Yeah. 80? 8야 80? 티0 0 40. 아0 50. 50. 0 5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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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맛있다네요 어 근데 인도스럽게 상큼해 너무 못 마실 줄알 나마스테이 아 진짜 인도스럽게 나마스테이 <목소리> 야프랑프라이머줄다스음 아, 네. 맞죠 아8 0억6 8 0응 인도에서 변비 걸릴 일은 없습니다 맞아 <목소리> 도도 너무 맛있어 오라토라하게 <목소리> <목소리>

깜깜 어? 150 150 150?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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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약간 내 생각에 관광지라서 가격대가 상향되 있지 않나 싶어 어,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델리메 가야가 델리메 한리카야한리야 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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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때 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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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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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리에요 가오? 가 남자.

만주? 응. 우리 선생님이름이 오케이. 안녕. 안 안녕. 안녕. 안 안녕. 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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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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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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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녕. 안녕. 아, 슬픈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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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까는 막 내팔 사람이냐고. 맞아요. 저희, 저희가 힌디를 막좀 하니까 좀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을 못한 아, 것 같아요. 충전 음, 맡길 수 있는데 뭔가 넣고 가기 좀 불안해가지고 여 <목소리> <에>? <목소리> 여기가 몇대칸이가 아무튼 여기 색깔 좋아 근데 어쩌다 이런 차가 여길 했는지 모르겠 기차가 진짜 완벽이야 이렇게 다를 진짜 진짜 수가 좋아요. 있지 여기 진짜 좋아? 게 좋아? 슬리피 근데 가 진짜 천다아같다 आई पढ़ो क्यों जाती हो? जाप जाप जा, जा, मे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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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मम्मा का गर्लफ्रेंड आह उसका नाम पता हो? सेंसी जस्ट स्कूल स्कूल अब तो सबसे पसंद तुम तो चक्की क्या है? मेस मेस ओह मेस उसका नाम फैदर सर दस्त देखो फैदर का 이렇게 오는데 음, 막 아, <웃음> <웃음> 아무것도 못하고 비가 와서 야, 얘 지금 앞머리 없어진 거 보이세요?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안베르코트로못갈거 같아 어 가, 가다가는 아.. 충해할수 <laughs> 있는 게 없나? 영화 보기? 라즈만드리 해? 라즈만드리 수아! 수아! 바쁘? 빠쁘? 엔수아! <laughs> 아포바쿠수아아포바쿠수아아포바쿠수아아포바쿠수아 아, 이게 뭐라 그랬지? 오래된 영화관? 서서 표를 사야 되는데 여기는 남녀 둘이다? 호우인 이유는? 정말 모르겠다. 아... 완전 좋은데? 개 좋은데? 자리 완전 좋은데? 빠꾸바 내가 이 말투를 thank <laughs> you 어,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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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네. 아니, 재밌는 영화였다. 아니, 재밌는... 끝에 좀 막장이었지만, <laughs> 앞에 재밌었어 아무튼.